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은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 한번 선생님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1차 함수 대표적으로 이런 거 한번 써볼까요? 2x 더하기 4가 있다. 이런 식으로 있고요. 1차 방정식은요, 우리가 y 는으로 쓰는 게 아니라 땡땡 0꼴로 쓴다라고 했죠. 그래서 2x 빼기 y 더하기 4는 0 이렇게 얘를 우리가 한쪽으로 넘겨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함수는 y 는으로 쓰는 거고 방정식은 이렇게 땡땡 0으로 쓰는 겁니다. 얘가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한번 보자. 이게 바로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에 대한 관계, 이렇게 우리가 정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직선의 방정식이란 말이 있네요. X, y의 값의 범위가 수 전체일 때 1차 방정식 이거의 해는 무수히 많고 이 직선을 만족하는 거, 어떠한 직선이 이렇게 있더라고 하면 여기 x, y는 무수히 많겠죠. 그쵸? 이 해를 좌표 평면 위에 나타내면 직선이 된다. 방금처럼 직선이 됐죠? 이때 이 1차 방정식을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한다. 아, 그래서 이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1차 방정식을 얘기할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의 관계. 미지수가 두 개인 1차 방정식의 그래프는 1차 함수의 그래프와 같다. 위에서 얘기한 거잖아요. 얘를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얘를 이렇게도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방정식을 한번 함수로 바꿔보자. 맞습니까? A랑 B가 0이 아닙니다. 따라서 얘를 정리를 하면 by는 마이너스 ax 빼기 c가 되고요. B로 나눠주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b분의 ax 빼기 b분의 c로 이렇게 표현이 되겠구나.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표현이 된다. 그래서 이러한 말이 나와 있고요. 여기는 지금 선생님이 얘기한 걸 방정식을 함수로 y에 대해서 풀어서 정리를 했구나. 그랬을 때 x 앞에 있는 얘가 기울기라고 했고, 그 다음에 x 뒤에 있는 얘를 y절편이라고 우리가 앞에서도 계속 배웠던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얘기를 할 수가 있겠구나. 여기에 설명 한번 볼까요? 이거의 그래프는 이거의 그래프와 같으므로 기울기는 얘고 y절편 얘다. 방금처럼 선생님이 한 것처럼 정리를 하면 x 앞에 있는 얘는 기울기, x 뒤에 있는 얘는 y절편이다. 그 다음 예제 문제를 한번 볼까요? 1차 방정식 이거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우리가 이렇게 주어지면 y 는으로 정리를 하자. 그럼 이 y는 마이너스 3x 빼기 6이 되고 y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2분의 3x 빼기 3이다. 그래서 기울기는 얘고 y절편은 얘가 되겠구나. 이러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해되시죠? 헌데 얘를 그래프로도 우리가 표현을 해보면 절편을 이용해서 한번 표현을 해 보도록 하죠.
어떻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X절편 있죠? X절편은 y가 0일 때입니다. Y에다가 0을 넣어주면 3x 더하기 6이 0이 돼야 되거든요. 맞습니까? 3x 더하기 6이 0이다. 그럼 x절편 얼마죠? 마이너스 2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가 있겠죠. 여기다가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2 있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2,0을 지나고 y절편은 0, 마이너스 3이라고 했죠. 0, 마이너스 3. 아, 그래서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으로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할 수가 있겠구나. 이러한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기울기는, 그리고 세 번째 마이너스 2분의 3이다. 맞죠? 그래서 여기까지는 다 맞네요. 네 번째, 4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여기 있는 4사분면을 지나죠? 그쵸? 이렇게 가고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정답이 4번이고, 다섯 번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의 그래프와 서로 평행하다, 이런 말이 있죠? 얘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마이너스 4y는 6x 더하기 12가 되고 y 눈으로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2분의 3x 빼기 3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식과 서로 어떻죠? 같죠? 그러면 일치한다는 뜻이네요. 얘와 일치한다. 일치한다라는 것은 어떻게 되죠? 해가 무수히 많고요. 그쵸? 평행하진 않는 거죠. 평행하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y절편이 다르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쭉 어떻게 이렇게 가줘야 기울기는 같으면서요, 우리가 평행하겠죠. 그래서 정답이 4번, 5번 이렇게 우리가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1차 방정식 이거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A, B의 곱한 값을 구하시오. 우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요 점은 마이너스 2,0이고요. 요 점은 0, 마이너스 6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여기다가 대입해서 풀자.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때 a 빼기 2가 아니라 a랑 마이너스 2랑 곱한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2a, 그 다음에 y에다가는 0을 넣어줘야 되니까 더하기 6이 0이 돼서 a가 나왔습니다. 3으로. 또 하나 x가 0이고 y가 마이너스 6이죠. 그럼 여기다 0을 넣어주면 사라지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6을 넣어주면 마이너스 6b 더하기 6이 0이기 때문에 b가 나왔습니다. b는 얼마입니까? 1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a와 b를 곱하면 정답이 얼마가 됩니까? 3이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그 다음 1차 방정식 이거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는가? 그쵸? 1차 방정식 x는 p의 그래프는 점 p, 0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다. 즉 x축에 보다 수직이다. 우리가 잘 이해 안 되니까 예를 들어 보죠. X는 뭐 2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그럼 우리가 여기다가 그려보면 어떻게 됩니까? 0, x, y 이렇게 표현을 하고 x가 2가 되는 것은 요 점을 우리가 기준으로 봐주면 여기가 2,0이잖아요. 그쵸? 그런데 x만 다 2가 돼야 돼요. X가 2가 되는 것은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있죠? 아, 이렇게 우리가 쭉 그릴 수가 있겠죠.
아, 그러면 여기 선상에 있는 것은 다 x가 2가 될 것이다. 그래서 여기 2,0을 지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p에다 2를 넣어주면 2,0을 지나고 y축에 평행한 직선이다. 얘랑 뭐하고 있습니까? 평행하겠죠. 즉 뭐가 됩니까? X축의 수직이죠. X축이 이렇게 있으니까 얘와 얘는 수직이다. 그래서 이러한 얘기를 우리가 써놓은 겁니다. 문자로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한 거죠. 숫자로 써보니까 이러한 얘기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x는 p라고 여기 빨간 직선으로 이렇게 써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읽어볼게요. 1차 방정식 y는 q의 그래프는 점 0, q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다. y축의 수직이다. 얘도 한번 예를 들어 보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있을 때 y는 한번 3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Y는 3 이렇게 우리가 되는 거. 그러면 x값이 뭐가 되건 y가 다 3이 돼야 되겠죠? 그러면 얘는 쭉 이렇게 우리가 생겼습니다. 여기다가 x가 뭐 1이 돼도 여기는 1,3, 2가 돼도 2,3 이런 식으로 되니까 이 3들을 다 모은 거잖아요. 그쵸? 3들을 다 모으면 이러한 직선이 되겠다. 그래서 y는 여기다가 3이라고 해보면 0,3을 지나고 x축에 뭐한다? 평행한 직선이다. 즉 y축에 뭐가 된다? 수직이 된다. 얘가 y축이죠. Y축과 뭐한다? 수직이 된다. 이러한 뜻을 담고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다. 방정식 x는 0의 그래프는 y축이고 x가 0 되는 것은 요 라인은 다 x가 0이죠. 0,1, 0,2, 0,3, 0,-1, -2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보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이 y축이 된다는 뜻이고 방정식 y는 0의 그래프는 x축이다. Y만 0 되면 돼요. 그쵸? 그럼 x값은 다양하게 가질 수가 있겠죠? 걔는 요 직선이 되겠죠. 1,0, 2,0, 뭐 3,0, 4,0, 0,0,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X는 p는 x의 값이 하나 정해질 때 y 값이 무수히 많으므로 함수는 아니다. 우리가 x가 하나 정해지면 y도 어떻게 돼야 된다? 하나씩 우리가 결정돼야 되는 게 함수라고 배웠죠. 그런데 얘를 한번 볼게요. 얘는 x가 2면 어떻게 됩니까? Y가 지금처럼 0도 되고 여기 0, 그쵸? 그 다음에 1도 되고 뭐 2도 되고, 그쵸? 요 사이에 무수히 많은 숫자들이 있기 때문에 뭐 2분의 1도 되고 뭐 2분의 3도 되고 다양하게 우리가 되겠습니다. 근데 한번 이러한 정수값으로 본다라고 하면 2를 넣었을 때 0도 되고 뭐 1도 되고 2도 되고 뭐 3도 되고, 그쵸? 다양하게 많이 이렇게 무수히 많이 갔죠. 그럼 x가 하나면 y가 하나로 결정되는 게 아니잖아요. 다양하게 우리가 이렇게 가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 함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겠죠. 아, 그래서 이 그래프는 함수가 아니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잘 안 된 친구들은 함수의 정의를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하고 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가 1이 있습니다. 그럼 1이었을 때 어디로 가고? 3으로 가고, 여기가 1,3이었기 때문에 뭐 2였을 때도 어디로 가고? 3으로 가고, 뭐 3이었을 때도 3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그쵸? 그럼 x가 하나 결정되면 y도 하나로 결정되죠. 근데 다 동일한 3으로 가긴 하지만 하나씩 이렇게 우리가 결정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어떻습니까? 이 2라는 게 어떻게 되죠? 0으로도 가고 1로도 가고 2로도 가고 3으로도 가고. 그래서 여기 앞에 이렇게 주어진 게 다양하게 이렇게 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가는 건 함수가 아니고 얘처럼 1이었을 때 3으로 가고 2였을 때 3으로 가고 3으로 갔을 때 3 이런 식으로 가는 것은 함수가 됩니다. 얘도 한꺼번에 써주면 어떻게 되죠? 1 넣었을 때 3, 2 넣었을 때도 3, 3 넣었을 때 3, 뭐 4 넣었을 때도 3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다 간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받는 녀석은 이렇게 가도 되는데 x 갔을 때 이렇게 하나씩 무조건 가줘야 돼요. 그래야지 함수가 되겠습니다. Y는 q는 어떤 x의 값에 대해서도 y 값이 항상 q로 하나씩 정해지므로 함수이다. 그러나 1차 함수는 아니다. 1차 함수가 되려면 y는 ax 더하기 우리가 어떤 b 이렇게 쓰고 a는 0이 되면 안 되겠죠. 헌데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 Y는 q라고 있기 때문에 a가 0꼴이 되면서 이러한 y는 b 이러한 꼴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1차 함수는 아니란 말이 주어진 겁니다. 그러면 얘를 뭐라고 얘기를 하냐? 우리가 고등수학에서도 배우지만 상수함수라고 얘기는 합니다. 그냥 참고로 알고 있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들은 이 설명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요거는 우리가 다 알고 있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여기 잘 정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하죠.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2,5를 지나고 y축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이런 말이 있네요. 그럼 우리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면 2,5라는 점이 여기 있는 거죠? 요 점이죠? 네, 조심해야 됩니다. 요런 점, 요런 점 찍으면 안 되죠? Y축의 수직이다. Y축이 얘죠. 그럼 얘와 뭐가 돼야 된다? 수직이다. 평행이 아니라 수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그어주면 되겠죠. 맞습니까? 아, 그래서 여기다가 우리가 이렇게 그을 수가 있겠구나. 그러면 이때는 다 뭐가 됩니까? Y가 얼마가 됩니까? 5가 되겠죠. 아, y가 5가 되는 이러한 상수함수가 되겠구나. 위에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보면요. 맞습니까? 상수함수 맞죠? 이러한 그래프 형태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y는 5, 얘가 정답이 됐고요. 두 번째, 두 점 이거를 지나는 직선이 x축에 평행할 때 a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얘도 우리가 한번 표현을 해보면 마이너스 3, a 빼기 1이라고 이렇게 주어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찍어 볼게요. 그리고 1, 1, 뭐 얘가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직선이 x축에 평행하대요. x축이 얘죠. 얘와 평행하려면 여기 점을 선생님이 찍었기 때문에 이렇게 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여기 라인에다가 우리가 점을 찍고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이렇게 그어주면 되겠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y값과 이 y값이 서로 어때야 되죠? 같아야 되죠. 그래서 a 빼기 1은 2a 더하기 4랑 같아야 되겠고 마이너스 a는 5가 되기 때문에 a가 나왔네요. A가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5로 우리가 이런 식으로 나왔다. 그러면 여기다가 대입을 한번 해볼까요? 그럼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3, 마이너스 6이고 또 1, 마이너스 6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선생님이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그렸는데 지금 실질적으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여기에 이렇게 있는 거죠. 그렇죠? 여기 마이너스 6이 있어서 여기를 이렇게 지나는 이러한 식이 되겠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그렸는데 엄밀하게는 이렇게 표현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이해되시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풀면 되겠다. 그 다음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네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러면 얘부터 볼게요. 얘는 x는 1이고요. 얘는 정리를 하면 어떻게 되죠? X가 3이고 얘는 y가 3이네요. 얘는 y는 마이너스 3이고. 아, 그래서 얘로 둘러싸져 있는 도형의 넓이를 구해봐라 이런 뜻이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해서 x가 우리가 어떻게 된다? 1이 있고 또 하나 x가 이렇게 가서 3이 있고 또 y는 3이 있고 또 하나 y는 마이너스 3이 있죠. 그러면 둘러싸져 있는 부분은 이 부분이 되겠죠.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넓이는 우리가 이 가로 길이 그 다음에 이 세로 길이에서 여기가 직각이기 때문에 이 면적을 구해주면 되겠죠. 그럼 3에서 1을 빼면 요 길이 얼마입니까? 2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요 길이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는 어떻게 되죠? 얘가 x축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3이 되겠고 y값들이 이 x축은 y값이 다 0이잖아요. 3이고 요 길이도 3이고 아니면 어떻게 해도 됩니까? 얘에서 얘 빼면 되죠. 그래서 얼마가 된다? 6이 된다. 그래서 넓이 얼마가 되겠습니까? 2 곱하기 6이 돼서 정답이 얼마다? 12가 된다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이해되시죠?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어떠한 내용을 배웠는지 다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1차 함수와 1차 방정식, 그래서 이런 함수와 방정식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A, B, C는 상수고 A와 B가 0이 아니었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방정식을 함수로 바꿔서 표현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그와 관련된 문제도 풀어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 수 있거나 방정식이 이렇게 주어지면 식으로 이렇게 풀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1차 방정식 x는 p와 y는 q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나? 얘는 우리가 뭐라고 했죠? 함수가 아니라고 했죠? 근데 얘는 상수 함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쵸? 그와 관련돼서도 우리가 설명을 했으니까 반드시 이해하시기 바라겠고요. 그와 관련된 문제까지 풀어봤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